기출베스트 1회 6번. 직선을 평행이동한 직선이 원의 넓이를 2등분해요. 원의 넓이를 2등분한다는 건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직선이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 평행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중심점을 지난다라고 식을 세우면 A를 구할 수가 있겠죠. 중심점이 A, 2고요. 이 직선의 방정식은 직선 이것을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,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했어요. 도형의 평행이동은 평행이동한 양만큼 X 대신에 부호를 바꿔서 대입하고 Y 대신에 부호를 바꿔서 대입하죠. 그래서 3 괄호 해주고 X 대신에 x-2를 마이너스 2 계수 이렇게 묶어서 적고 y 자리에 y 플러스 1을 대입한 식이 돼요. 정리하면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마이너스 5는 0. 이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가야 원의 넓이를 2등분하죠. A, 2 지난다. 대입하면 3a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는 0, 3a는 9니까 정답은 3. 4번.